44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젤리가 총 8개밖에 없는데 곰돌이는 한 마리만 구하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 8개의 젤리 중에 두 개의 젤리에만 소다곰이 들어있다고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저 미러 볼 사용하지 않아도 깰 수가 있게 되는 스테이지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일단 젤리가 얼마 없고 물고기를만 사용하더라도 저 정도의 젤리는 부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도 활용할 수 있을 때 활용해 줍시다. 이런 식으로 물고기 위주로 만들어주는 게 좀 중요하고요.
Tasty.
이렇게 미러 볼을 풀어줄 수 있으면 풀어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
Tasty.
일단은 이런 식으로 젤리를 다 없앤 후에 물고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좀 여태까지 최근의 스테이지 중에서는 좀 쉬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미러 볼도 2개나 있고 물고기만 사용해서도 깰 수가 있으니까요. 쉬어가는 스테이지였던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